하키우키 하나님이 키우세요. 하키우키 우리 아이 키우세요. 하나님 전하는 말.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키우키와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집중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릴까요? 우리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들은 말씀을 깨닫고 깨달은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다. 거기서 신명을 찾으시며 어찌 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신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멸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다. 거기서 신명을 찾으시며 어찌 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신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멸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본을 삼으셨으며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 아멘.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본을 삼으셨으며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 아멘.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의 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아멘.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의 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아멘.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창세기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창세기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어느 날 아브라함이 가정 총무를 맡은 늙은 종을 불러 자기 고향 민족에게 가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라고 했어요. 늙은 종은 아브라함의 명을 받고 길을 떠나 나홀이라는 성에 도착했어요.
하나님, 이삭의 아내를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세요. 이삭의 아내로 준비된 여인이라면 그 여인이 저와 낙타에게까지 물을 주게 해주세요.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예쁜 리브가가 나타났어요.
저기, 나에게 물을 좀 줄 수 있겠습니까?
어, 물론이지요. 여기 있습니다. 목 좀 축이세요. 어, 우리 낙타들도 목이 많이 말랐지? 여기 물이 있단다.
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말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셨군요. 이보시오, 내가 여기에 온 이유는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서.
어, 네, 따라가겠어요.
리브가는 늙은 종의 이야기를 듣고 놀랐지만 늙은 종을 따라가겠다고 말했어요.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가 되기 위하여 자신의 집을 떠나 아브라함의 집으로 갔답니다. 어머, 저 멀리 멋진 분이 혹시 이삭? 멀리서 이삭을 본 리브가는 얼굴을 가렸어요. 이날 이삭과 리브가는 딴딴따단 결혼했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목사님과 함께 창세기 이십사 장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계속 살펴보고 있어요. 이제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서 늙었고 아들 이삭도 다 자라서 어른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찾아줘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오랫동안 함께한 늙은 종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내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찾아줘. 근데 여기 이 가나안 이방 족속의 여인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줬으면 좋겠어. 그러자 종이 묻죠. 근데요, 여기서 주인님 고향은 엄청 먼데요? 그 여인이 이렇게 멀리 시집을 올까요? 만약에 안 온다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이삭이 그 지역으로 장가를 간다고 할까요? 그러자 아브라함은 안 된다고 대답했어요. 그러면 그 여인은 이삭의 신부감이 아니야. 이삭을 그 땅으로 데리고 가는 건 안 돼.
자, 이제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은 이 늙은 종이 낙타 열 마리에 많은 선물을 나누어 싣고 가나안을 떠납니다. 그리고 팔백 킬로미터 정도를 여행해서 아브라함의 친척들이 살고 있었던 나홀의 성 바깥 우물가에 도착을 하죠. 날이 저물어서 저녁 때가 되자 곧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우물가로 나올 것을 안 이 늙은 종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우물 곁에 서 있다가 물을 기르러 나오는 소녀에게 나 물 좀 줘 할 때에 나에게뿐만 아니라 이 낙타들에게까지 물을 주겠다는 소녀가 있으면 바로 그 소녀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삭의 신부감이라는 것을 제가 알겠습니다 하는 기도였죠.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기도는 정말 놀라운 기도예요. 왜냐하면 당시 우물은요, 한 십 미터 정도는 걸어 내려가서 그 밑에 있는 물을 떠서 들고 다시 올라와야 되는 깊은 웅덩이처럼 생긴 우물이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낙타는요, 삼, 사일 정도는 물을 마시지 않아도 살 수 있지만 대신에 한 번 물을 마실 때 엄청나게 많이 마신대요. 한 번에 백 리터까지 마신다 그래요. 그러면 지금 열 마리 낙타에게 물을 먹이려면 우물에서 거의 일 톤이나 되는 물을 길어 올려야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낙타 물 먹이는 일은 그냥 부탁받았다고 해서 해줄 수 있는 간단한 일이 절대 아니었어요. 그렇게 보면 이 늙은 종의 기도는 사실 거의 불가능한 것을 구하는 기도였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십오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늙은 종의 기도가 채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라는 소녀가 어깨에 물동이를 메고 나왔습니다. 아마 성경에 나오는 기도 중에 가장 빠른 기도 응답일 것 같아요. 늙은 종이 리브가에게 물을 조금 달라고 청하자 리브가는 급히 그 물을 길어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먼저 이 낙타들도 물을 배불리 먹일게요 하더니 열심히 물을 길어서 나르기 시작한 거예요. 누가 시키지 않은 일 같아 보이지만 사실 누가 시키신 일이었죠. 누가 시킨 걸까요? 아브라함은 누가 시키실지를 미리 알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창세기 이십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하나님이 천사를 미리 보내셔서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계실 거라는 걸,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의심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과 오랜 세월을 함께 했던 이 늙은 종도 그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게 언제 필요한지 다 알고 계세요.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자녀는 아버지에게 뭐든지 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아버지는 자녀에게 필요한 것이라면 뭐든지 다 주시겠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낙타 열 마리에게 물을 떠먹이는 것 같은 큰 어려움이 우리 앞에 있을 때에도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믿음으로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키키 언니가 문제를 하나 낼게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이삭이에요. 오늘은 이삭의 가족을 종이 손가락 인형으로 만들어서 재미있게 놀아볼 거예요. 먼저 외곽선을 따라 가위로 자르세요. 나의 손가락에 맞게 둘레를 조절해서 붙이세요. 종이 손가락 인형 완성! 나는 누구와 결혼하게 될까? 어? 저기 보이는 예쁜 여자는 누구지? 안녕 이삭. 나는 너의 아내 리브가야. 딴딴따단. 이삭과 리브가는 결혼했어요. 여보 여보, 아기를 낳고 싶은데 아기가 안 생겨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아기를 주세요. 우와, 쌍둥이를 한 번 해주셨네. 나는 힘이 센 에서야. 나는 말 잘 듣는 야곱이지. 우리 친구들 손가락 인형과 함께 이삭의 가족 이야기를 가족들에게 이야기해줘 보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아브라함아, 사랑하는 너의 아들 이삭을 내게 바치거라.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했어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자녀가 되기로 약속해요. 그럼 안녕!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창세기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창세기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하키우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키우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 잘 기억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들었는지 퀴즈 한번 내볼게요.
네, 퀴즈 나갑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삭과 결혼하게 된 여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이 아래에 적힌 이메일 주소로 정답과 이름, 연락처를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인증샷 이벤트도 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잘 드리는 모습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만들기 자료로 재미있게 활동하는 모습도 함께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하키우키 친구들 씩씩하게 한 주 잘 보내고요.
우리는 다음 주 같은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하키우키 하나님 전하는 말.